회복샘, 회복샘. 마우스 왼쪽 버튼. 상호작용. 지옥에 물든 복도. 지옥, 지옥해, 지옥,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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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옥해. 지옥, 지, 지옥해. 지, 지옥, 지옥해. 지옥, 지, 지옥해. 생명력 20%. 지옥해, 지, 지옥해. 생명력 80%. 지옥해, 극지옥해, 지옥해. 몰락자, 몰락자. 약한 치유 무력, 무력, 몰락자 영, 몰락자 영매. 생명력 69%, 몰락자 영매, 몰락자 영매, 몰락자. 생명력 30%, 몰락자. 몰락자. 생명력 61%. 몰락자. 몰락자. 생명력 50%. 몰락자. 생명력 62%. 몰락자. 생명력 70, 생명력 80, 생명력 97%.